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제가 이제 리뷰어가 직업인 것 같아요. 가수도 아니고. 오늘은 나솔사계, 나는 솔로 그 후 사랑은 계속된다. 사실 저는 거듭 거듭 얘기했듯이 나솔의 팬이에요. 전 기수 전편을 다 봤고 나솔사계, 지복행, 그냥 이 피디님이 하시는 걸 거의 다 봤어요. 사실 연령층이 조금 높잖아요, 보는 시청자들이. 이십 대 초반 분들은 진짜 거의 안 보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솔직하게 리뷰하는 거에 좀 불편함을 느끼실 수도 있으니까 최대한 조금 조심하면서 해보겠습니다.
아, 아, 저 다 봤어요. 저는 다 봤어요. 이십이
골드와 돌싱의 만남 골싱 특집이 돌아왔습니다.
네.
골싱 특집 재밌겠다. 골싱 특집은 진짜 실패하지를 않아.
야, 이게 사람.
첫 번째 누굴까요?
출발 됐나요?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영수님 어서오세요. 일단 영수님으로 얘기하자면은 제가 지복행에서 또 이분을 더 자세히 봤죠. 그때 사귀었다가 지복행으로 프라하를 갔다 와서 마무리를 지었거든요.
너무 감사해요.
아 근데 진짜 제가 프라하라는 곡이 있을 만큼 프라하를 제 인생 여행지 중에 하나로 꼽는데 프라하에서 싸움만 하다 오셨어요. 아 너무 안 맞긴 하더라. 둘이서 좀 안 맞긴 하더라. 제가 느꼈을 때 좋은 사람인데 없지 않아 이제 좀 답답한 면도 있으시고, 저희 같은 시청자분들이 봤을 때는 좀 여자의 마음을 좀 잘 모르는 순수남이시죠. 아 영수님 잘, 잘 됐으면 좋겠다.
자, 여러분만 부탁해요. 여기 달려가는데 아재 씨가
누군가와. 지복행 때 저 너무 안타까웠어요.
고집이 약간 있다. 네. 네. 멋있는. 네.
아 이분 기억납니다. 이십이 기 상철님.
그대로.
제가 나솔을 좋아하는 이유를 얘기해 드릴게요 여러분. 나솔은요 저기서 잘 되면은 웬만하면 만나요. 진짜 진심이라니까. 왜냐면 여기는 결혼하고 싶어서 나온 사람들이잖아요.
저희도 오랜만이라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진짜 환영합니다 상철님.
너무 좋아. 그대로다. 그대로야.
음, 이분은 돌싱이 아니죠, 경수님. 저는 이제 나솔 끝나면은 사람들 반응 자체는 안 보는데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경수님께서 저 때 당시 이십육 기 할 때 발언들이 조금 가벼워서 이제 데이트하다가 담배 한 대 피러 가는 장면인데, 아니 뭐 담배 피는 건 상관이 없어요 경수씨. 아직도 맥을 못 잡았나? 데이트 중간에 가시지만 않으면 됩니다. 그냥 데이트 다 끝나고 쉬는 시간대 그때 피시면 되잖아요. 이십육 기 경수님이 조금 반성하고 나온 게 느껴지는데, 보통은 이제 <laughs> 나솔사계를 많이 봐서 아는데 나솔에서 민심이 안 좋았던 분이 나솔 사계에 와서 초반에는 잘합니다. 근데 나중에 그 모습들이 사실 반복되는 경우도 있어서 아직 일 화밖에 안 나왔기 때문에 의심을 가지고 경수씨를 조금 더 지켜보도록. 와, 플레이브 노래를 듣고 온다고?
자, 다음 네 번째 남자.
완전 신세대인데 그러면?
어?
이십팔 기 영수님은요, 제가 느꼈을 때 역대급이었어요. 저한테 뭐 디엠 와서 욕하셔도 상관없어요. 진짜 빌런이었어요. 최악의 남자에 가까운 그 표본을 보여주셨거든요. 이야기 나눠요라는 그 말을 나솔 촬영하는 동안 거의 몇백 번을 하셨을걸요? 아니다, 칠십칠 번 했나? 정확하게 누가 센 그 짤이 있어요. 아, 진짜 제작진들 대단합니다.
야, 이십팔 기 연프씨입니다.
제일 아쉬운 게 뭐냐면 말은 있잖아요. 모든 여자들이 자기 본인에게 호감을 가질 수 있는 말들은 정말 많이 하는데 가장 안 좋은 요즘 이슈인 회피형적인 성향을 갖고 있고요. 그냥 진짜 솔직하게 리뷰하자면 솔직히 약간 사기꾼 같은 느낌이 좀 있으세요. 이성 친구가 영수님 같은 남자를 좋아한다 그러면 진짜 어떻게든 뜯어 말리고 싶을 정도였어요, 저는.
그래서 저는 계속 응원하고 잘 된 것 같아요.
또 응원한다, 또 응원해.
일단 서로 인연이라는 게 있는 것 같고.
진짜 사람 안 바뀐다니까요. 저 말투 있잖아요. 저는 그런 것 같아요. 응원해요. 이게 저 말투가 비호감이었는데 바뀌지도 않았어요.
나는 것 같아요.
아, 미스터 킴!
미스터 킴!
미스터 킴.
예.
여러분 그거 아세요? 지금 미스터 킴이 트럭 타고 왔잖아요. 차라는 게 사람의 성격을 나타내 주거든요. 트럭이나 약간 트렁크가 공간이 넓은 차를 탄다거나 아니면 갑자기 차에 튜닝을 미친 듯이 하거나 하는 분들은 조금 개성이 강한 분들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미스터 킴님은 다른 분들보다 개성이 조금 강할 수 있다. 사계도 나오셨었죠.
저 팔십이 년생, 마흔셋. 그녀는 너무 지적이야. 그녀는 너무 매력있어. 너무 이상적이야.
그 눈빛만 보고.
저만이 느낄 수 있는 그런 섹시함 있잖아요. 이거보다 또 더 중요한 게 친절하고 상냥한 그 인품.
그러니까 전 저런 게 아쉬워요. 사람이 먼저 얘기를 할 때 저는 친절하고 상냥한 인품이 너무 중요해요. 또 하나를 추가하자면 저만이 보는 섹시함의 기준이 있는데 라고 얘기하면은 아무 부담이 없는데 그냥 대놓고 섹시한 분이 먼저 좋다고 얘기하고 그거보다 중요한 게 라고 하면은 설득력이 없잖아.
수소 선택을.
그러면 여성분들은 아마 저희가 이제 처음 보는
골드?
튤립?
튤립 잘
튤립.
튤립.
튤립 잘 어울려요.
어울리시는 걸 골랐네요. 튤립님은 장담하는데 목소리와 관련된 직업일 확률이 높다. 아니, 김영! 그런 장난은 호감을 살 수 있는 장난이 아니야. 지금 남자들 이렇게 다 이렇게 줄 서 있는데 거기에다가 여기 앉으시라고 하면 그거는 웃기지도 않고 재미도 없고 농담으로 받아들여지지도 않고 그냥 점수만 깎일 뿐이야, 형.
아, 좀 나대네.
살짝 부담스런데?
봐, 데프콘 형도 나댄다 그러잖아요.
그랬는데?
잘, 잘 어울리십니다.
그렇지. 아, 경수 형. 경수 형 잘하시네요.
밀리 뭐 이런.
잘 어울립니다. 이런 칭찬 너무 좋아요.
다른 분까지 보고 좋은 얘기를 하겠습니다.
저거 무슨 얘기야? 저거 무슨 무례한 말이야. 저런 이야기들은요, 속으로 생각하세요. 속으로 제발. 아, 튤립님은 진짜 일단 인상이 너무 좋으세요.
네.
저, 제가 웬, 웬만하면은 외모 가지고 너무 많이 이렇게 하려고 하진 않는데, 특히 여성 출연자분들은. 근데 눈빛도 좋으시고 인상이 너무 좋으신데요. 진짜 성격까지 좋았으면 좋겠는 그런 바람이 지금 있습니다. 어떻게 스타일링을 바꿔 오셨는지 모르겠지만 본인이 되게 잘 꾸미시는 것 같아요. 약간 옷은 크고 기장은 조금 긴데 헤어스타일이랑 지금 메이크업이랑 립 색깔이랑 지금 목걸이에 하늘 색깔 큐빅 저게 너무 포인트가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귀걸이도 되게 딱 붙는 걸로 볼드한 걸 하셨거든요. 저런 것도 되게 잘 어울리시고 본인을 조금 아시는 분인가.
아, 환영합니다.
어, 두 번째 여성 출연자분도 미모가 되게 상당하십니다.
장미, 백합.
국화님은 제가 딱 보자마자 느끼는 게 실물이 훨씬 예쁘실 것 같아요. 눈에 보이는 비대칭이 있으면 보통 실물이 훨씬 낫습니다. 근데 일단 광수 형은 인기가 없을 수 없는 게 모든 게 완벽해요.
기본적으로
저 머리, 헤어, 안경, 팔찌 하나도 디테일인데 딱 그 여성분들이 부담스러워하지 않는 정말 깔끔한 거 하나. 거의 대부분 수트 입으시거나 어떨 땐 또 캐주얼하게 잘 입으시고 빈틈이 없어요. 사실 광수 형은 여성분들이 좋아할 수밖에 없죠.
오.
아, 킴형 어떡하냐 진짜로. 킴형 올라가. 아, 톰 브라운 입으면 다야? 아, 무슨 장날 뭐 시장 나왔어 지금? 오늘은 킴형 날인가 보다.
공식 가이드.
지금 사실 여성분들 두 분밖에 안 나오셨는데 남자 출연자들이 힐끗힐끗 계속 보고 있어요.
한 번씩
그죠?
선하신 동생이셔.
그렇지, 그렇지.
네. 말을 잘 들어주실 것 같아요. 음.
아, 영수 형 너무 잘 됐어요. 아, 영수 형 잘 됐으면 좋겠다 진짜로.
여자분들은 근데 재밌는 거 좋아하시잖아요.
아, 뭐 그럼 다행인데.
저 여자분들 재밌는 거
뭐가 다행이야. 김우영 유머가 진짜 정확하게 어떤 느낌이냐면 명절에 삼촌들이 조카들한테 하는 딱 그 정도 유머예요. <laughs>
어, 방금 이거는 실망.
그게 너무 어린 거 아닌가?
몰드입니다.
오, 세 번째 여성 출연자분도 웃는 게 너무 예쁘신데.
됐다, 다들.
일단 눈웃음이 남자분들이 좋아할 수밖에 없는 눈웃음을 가지고 계십니다. 어, 너무 여성 출연자분들이 외적인 그게 너무 훌륭해서 복 받으신 것 같아요. 지금 골싱 특집 남성 출연자분들. 백합님이 엄청 자연스럽게 아름다우신 것 같아요. 헉, 반했나? 왜 다 말이 없어졌지?
백합님? 제가 하얗고 마르고 귀엽.
백합님이 많은데.
저는 백합님이 좀 웃으시는 모습이 너무 환하고.
아, 모든 표가 백합에게 몰리나요? 여성분들 궁금하실 수 있잖아요. 튤립님이랑 국화님이 더 예쁜 것 같은데 왜 그 백합님에게 남자들이 다 표를 줄까? 남성분들은 이제 대부분 인정받고 싶은 욕구가 강하잖아요. 그러니까 자기 말에 잘 웃어주고 반응해줄 것 같고 그런 사람들에게 첫인상을 좋게 줄 수밖에 없어요. 근데 지금 백합님이 들어오시면서 웃고 계시잖아요. 근데 그게 엄청 자연스러운 웃음이에요, 심지어. 그러니까 이제 남성분들이 갈 수밖에 없습니다.
예, 예.
근데 솔직히 이제 네 번째 여성 출연자분은 첫 만남에 저런 아웃핏이 맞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물론 개성이겠지만 나솔 제작진분들 정말 리스펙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런 용담씨 같은 또 캐릭터가 필요하기 때문에 사실 지금 세 분은 이미지가 좀 더 단아하고 좀 잘 웃으시고 이런 이미지 좀 비슷한데 거기다가 용담씨가 들어옴으로써 좀 다른 이미지를 주신 게 아닐까.
범상치 않은데 저는.
그런 말 하지 말라고 형.
안녕하세요.
오, 개성이 강하시구나 이렇게 속으로만 제발 생각. 말로 뱉지 마 제발.
네, 반갑습니다. 새벽에 오셨어요?
그래도 경수씨가 지금 제일 여성 출연자분들 딱 들어왔을 때 말을 제일 많이 걸어주는데 장단점이 있다고 생각해요. 장점은 당장 지금 오신 분한테는 나한테 말을 걸어줘서 좋겠지만 혹시나 경수씨한테 마음이 있는 여성 출연자분들은 안 좋게 볼 수도 있고, 가장 개인적으로 추천하는 거는 사실 처음에는 조금 과묵하고 그냥 행동으로 챙겨주는 거. 예를 들면 신발을 정리해준다던가 너무 멀리 있다면 가볍게 인사하고 그냥 그 사람 말을 잘 듣는 느낌을 준다던가 그런 게 좋은 것 같습니다.
반은 보셨고 반은 안 보셨고.
어, 보셨다고 해서 안 현명하다는 게 아닙니다. 네.
미스터 킴형, 제가 봤을 때 튤립이랑 형이 잘 될 확률은 마이너스 이만 팔천 퍼센트예요. 형 농담이 튤립님한테는 하나도 재미없고 이제는 부담스러운 느낌까지 왔어요.
네.
지금 돌이키면 너무 후회하는 거야. 뭐 어차피 죽고 다 왔을 거야.
아, 영수 형 좋다. 영수 형 자세 좋아. 요즘은 제가 느끼는데 연애 프로그램 진짜 많잖아요. 거기서 열심히 하고 순수하게 최선을 다한 사람만이 살아남는 것 같아요.
분 같은데.
와, 진짜 확실히 지금 다섯 번째 여성 출연자분은 선생님 느낌이 있습니다. 선생님.
사실 제가 종교가 기독교가 있어가지고.
영수님, 영수님이랑 잘 될 수도.
우리 선우아 씨.
아, 용담 씨 뭐 하죠? 어, 바로 대피나요?
좀 색깔이 있으시네요.
강사네.
귀여운 것 같아요, 저런 부분이.
백수동 강사야.
저는 용담님 저렇게 눕는 장면 이해가 가는 게 진짜 피곤할 거예요. 이분들 아침 새벽에 거의 다 아마 샵 갔다가 그렇게 준비하고 긴장된 상태로 와가지고 한 챕터를 이제 마쳤단 말이야, 인사를. 특히 지금 카메라가 저렇게 어색하신 분들은 계속 실시간으로 기가 빨릴 거예요, 아마.
오자마자 눕방은 처음입니다.
아, 영수 형이 코를 좀 많이 골긴 해.
저 코골이 때문에 저 여성분이 더 날카로웠어. 여기도 서로 좀 닮은 사람들끼리 지금 들어가네.
네.
아유, 좋네요.
남자 방 배정이 신기한 게 진짜 성격이 비슷한 사람들끼리 들어가네요.
끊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보면은 다 고칠 수 있어요.
내가
그러니까 그 벙벙이 캐릭터 아시죠? 이거 보시는 분들은 아마 거의 다 아실 것 같은데 저는 그분 진짜 좋아해요. 왜냐면 여기 방송 나와가지고 누군가들의 피드백을 못 받아들이시는 분이 저는 더 많다고 생각하거든요. 나한테만 그래 이렇게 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 특히 벙벙 어벙좌나 이십이 기 영수님 같은 경우는 아마 피드백을 받아들이셨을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은 다시 이제 방송의 순기능을 통해서 또 이런 데 출연하실 수가 있지 않을까. 그리고 아마 그런 분들은 제작진분들이 엄청 좋아할 거예요. 그래서 계속 나오는 거예요.
아, 무슨 일 하실까? 이 정도 체력이면은 안 나오셔도 되는데.
그 정도로 간절하신 거죠.
아, 그런가요? 예.
이제 다음 주에 자기 소개 시간이 오네요. 나솔사계 리뷰를 처음 해봤는데요. 여러분들의 의견이나 저랑 같은 시각으로 바라보시는 분들은 또 동의하는 댓글이나 또 여러분들의 의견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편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
잘했다.
제작진들 호서영 한 것까지 물어보네.
아.
영수 형도 경수 형처럼 응원합니다. 진짜 이번 나솔사계에서는 진심으로 잘 되기를. 진짜 솔직히 얘기하면 그냥 어떤 모습을 보여주셔도 이슈가 되실 거예요. 형, 잘 해보자. 이번에는 진짜 이야기 좀 그만 나누고.